요즘 유행하는 족발이 여기 다 모였다고 해서
더러워! 똥냄새나.
와봤습니다.
자, 1번, 2번, 3번, 4번, 5번.
아, 순서대로 먹어야 돼요?
이쪽.
그래야지 재밌어요.
어, 1번 먼저 먹어볼게요.
에? 이쪽. 가만있어.
고기 그거. 짠맛이 딱 나네.
발에서 똥냄새나.
짠맛하고 감칠맛 약간.
달달해요.
가만있네? 시원하지? 닦다 보니까.
이거는 오향 맛이 좀 약하니까 좀 고기 맛이 좀 나네.
이제 이쪽. 블랙발.
얘는 조금 더 단짠인 것 같아요.
가만히 있는데?
사람이도 똑같네.
<laughs> 포기했어?
3번.
어? 블랙발.
아까 이 집게 제일 잘해.
아, 꼬리 왜 만져, 이씨.
만약에 비교한다면 어떤 게
이렇게 비교를 하면 저는
응. 졸린가 보다, 씨.
좀 유식감이 좀 좋긴 한 것 같아요.
발하고 닦으니까 졸린가 보다.
그러니까 다.
먹자마자 그 감칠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요?
이쪽 발.
먹고 나면 땡기는 맛이 있어요.
음. 단맛만 나는 게 아니라, 음.
달긴 제일 단데도. 네.
그 다음.
이건 저 먹어보라고 하는.
발 봐. 깨끗하지?
아, 내가 또 계속 기다릴 순 없잖아. 나도 먹어야지.
응?
뭐, 이거 다음.
표정 봐.
어차피 카메라는 인사실 찍고 있어. 다 신경 쓰지
표정 왜 이래?
내가 계속 쳐다볼 순 없잖아.
불만 있어?
여기 거.
싫어?